정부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시월 십오일 부동산 과열 잡겠다고 강력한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이번엔 진짜 다릅니다. 서울 전역이 규제지역으로 묶이고 대출 한도도 확 줄었어요. 요즘 다시 집값이 꿈틀거리죠. 특히 서울 수도권은 거래가 늘면서 투기 바람까지 불 조짐이에요. 정부는 집은 사는 곳이지 돈 버는 수단이 아니다라며 대출 조이고 세금 높이고 실거주 의무까지 넣었습니다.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서울 전역이 규제지역. 이제 대부분 지역에서 집을 사려면 실거주 이 년 의무가 붙어요. 둘째, 대출이 빡세졌습니다. 집값 십오억 이하면 최대 육억까지, 이십오억 넘는 아파트는 최대 이억만 대출 가능합니다. 이젠 돈 빌려서 큰 집 사는 시대 끝났다는 말이 나올 정도죠. 셋째, 세금 폭탄. 이주택자는 양도세 이십 퍼센트 더, 세 채 이상이면 삼십 퍼센트 더 냅니다. 취득세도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올라가요. 이 규제는 시월 십육일 계약부터 바로 적용되고 토지거래허가제는 시월 이십일부터 시행이에요. 이미 계약 끝낸 사람은 예외지만 지금부터 새로 계약하면 전부 이 규제를 따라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대책은 투기꾼 잡기용이지만 결국 실수요자에게도 대출 부담이 커지는 구조예요. 앞으로는 자기 돈으로 실거주 중심으로 집을 사야 하는 시대로 바뀌는 겁니다. 정부는 집값 안정, 시장은 거래 절벽, 둘 중 어디로 갈지 이번엔 진짜 결과가 갈릴 겁니다.